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저희 하준이랑 민준이랑 예진이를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준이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준이 신발 하나 들어갑니다. 하준이 바지 하나 들어갑니다. 이렇게 된 바지예요. 구매처는 모르고요. 고동색 바지 하나 들어갑니다. 양말 한 켤레 들어갑니다. 우주복, 그냥 옷 하나 들어갑니다. 곰돌이 옷 하나 들어갑니다. 바디슈트 들어갑니다. 이런 티 들어갑니다. 이렇게 된 티. 민우한테 커요. 많이. 아까 그 곰돌이 세트와 아까 그 곰돌이 옷과 세트인 바지 들어갑니다. 미키마우스 티 들어갑니다. 바지 들어갑니다. 손싸개 들어갑니다. 미키마우스 티 들어갑니다. 이제 기저귀를 소개해볼게요. 기저귀는 이런 팬티 형식으로 되어 있는 이런 기저귀랑 이런 찍찍이로 되어 있는 기저귀를 알려드릴 건데, 이 기저귀는 이 찍찍이가 한쪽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거 붙이실 때 이렇게 붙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민우 상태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이 아이가 하준이인데 이는 4개 정도 나 있고 턱에는 이렇게 터치가 돼 있는 거고 볼터치도 돼 있는 아가입니다. 쌍꺼풀도 되게 길고 파란 눈 아가이고 숏컷 아이입니다. 그리고 팔에 하자 양쪽 모두 올 때부터 있었던 하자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민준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준이는 그냥 이 상태로 갈 예정입니다. 민준이 얼굴에 때탐이 많아서 가격을 많이 줄일 거예요. 그리고 똑같이 이렇게 돼 있는 옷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예진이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 잠시만요. 예진이는 제가 데려와야 되는 곳에서 조금 멀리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예진이를 멀리서 데려오고 있습니다.
네, 예진이 이렇게 들어갈 건데 예진이는 네, 귀여운 아가입니다. 네, 이제 가격을 한 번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아가 사시는 분에게 간식도 넣어드립니다. 아가들. 먼저 예진이 가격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진이는 제가 살 때 9,500원 정도를 주고 구매를 하였기 때문에 저는 이 아가를 7,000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비 미포함해서 7,500원. 그리고 민준이는 제가 살 때 3만 얼마를 주고 샀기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민준이는 12,000원으로 팔도록 할게요. 21,000원으로 팔도록 할게요. 택배비 포함. 그리고 제가 하준이는 8만원을 주고 용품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제가 65,000원을 해서 팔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안녕.